네요. 자, 회피 기동을 잘 해야 돼요. 여기서는 할 거 없지. 마른 앵무새밖에. 여기서부터 이제 돈도 본격적으로 많이 줘요. 지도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자, 유령. 유령을 어떻게 따돌려야 되는데. 여기서 파는 물건들을 봅시다. 에이씨, 야, 여기서 농부를 팔면 어떡해. 여기가 어딘데 지금. 여기서 농부 파는 건 아니지. 네, 그렇지 않아요? 이런 섬에서 농부 팔면 되나? 오케이. 이거 못 지나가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농부야. 어부도 이상하긴 한데 농부는 더 이상하지. 언제 싸우냐고요? 언제 싸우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드로이데카 여기서 판다. 대박. 오야야, 잠깐만, 이거 큰일 난 거 아니냐? 아씨. 예, 도망다니면서 파밍해가지고 이제 병력부터 불린 다음에 애들 잡는 거예요. 그게 전략입니다, 지금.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저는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드로이데카 판다는 걸 알았어요. 이건 좋아. 일단 이 섬은 제 레벨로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원래는. 열심히 도망다니면서 지도 따가지고 온 거라서. 미친. 안 돼! 아씨. 안 되네. 아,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였고요. 먹고 째려고 그랬는데 안 되고. 이제 이 섬에서는 더 이상 파밍 못할 것 같고 너무 위험해서 데비리 섬으로 돌아갑시다. 데비리 섬으로 가서 예비군에다가 병력들 넣어놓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드로이데카를 써볼 생각입니다. 예, 드로이데카를 좀 구입을 해서 써볼게요. 자, 농부 해고하고, 농부 해고. 아니, 해고한다고. 나 해고하고 싶다고. 개 같은 거. 좀비 해고해. 좀비 해고하고 농부 해고해.
이제 부활 유닛은 필요하고, 이블 비홀더 필요하고, 비홀더도 마비광선이잖아. 마비광선이니까 필요하고, 마비광선 있는 애들은 무조건 필요하고, 두 개의 슬롯을 비워야 돼. 그러니까 고블린 주술사랑 좋아요. 이렇게 비우도록 하죠. 그냥 고블린 주술사를 넣고 얘를 빼자. 얘를 빼고 드루이드 시리즈를 넣겠습니다. 네. 아마 이제는 그렇게 쉽게, 잠깐만, 나 이블 비홀더 어디서 샀어요? 미치겠네. 잠깐만, 큰일났다. 이블 비홀더 어디서 샀는지 내가 모르겠어. 눈마법사. 눈마법사는 못 사고. 이블 비홀더 어디서 샀는지 까먹었어. 큰일났네. 혹시 어디서 샀는지 <laughs> 아시는 분? 아, 안돼. 아, 큰일났다. 이블 비홀더 어디서 샀는지 까먹었어. 볼로섬이었나요? 볼로섬 같은데. 볼로섬이었던 것 같은데. 아, 큰일났네. 찾아다녀야 돼. 이블 비홀더 파는데 찾을 때까지. 일단 비홀더는 사올게요. 비홀더는 사와야 되고요. 일단 이게 얻을 수 있는 돈이 굉장히 한정이 돼 있어요. random encounter 전투가 없어서 딱 얻을 수 있는 만큼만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병력 손실이 일어나면은 곤란해지죠. 아, 이번 주에 하도 많이 떠들어가지고 목이 아직도 안 돌아왔어. 오늘 통째로 쉬었는데도, 예. 오늘 저녁까지 쉬었잖아요, 제가. 근데도 목이 안 돌아왔어. 목이 쉰 게 하도 많이 떠들었다 보니까. 자, 어떻게든 이블 비홀더를 찾아서 구입을 합시다. 볼로섬에 있을 거예요. 볼로섬에 있을 거야. 그러면 아까 그 난리를 다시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행히 베히모스는 보이지 않고요. 어딜 간지 저기 있다. 이게 아니고 어디서 팔지? 어디서 팔아? 잠깐만, 어디서 팔아 이거? 야, 여긴가? 아, 아니네. 밑에다. 아이씨, 개고생하겠네 또. 아, 도망 신나게 다녀야지. 예. 아, 안돼. No.
자, 아, 왜 거기 있냐 하필이면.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래. 자, 넓은 곳에서 이렇게 따돌려고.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엄마야, 아니, 왜 이래. 나 돌겠네. 아유. 근데 세이브 한번 잘못해서 싸움을 강제로 하게 되는 상황이 오면 게임 오버예요, 사실. 예, 못해. 할 수가 없어, 지금. 적들이 너무 세가지고. 그렇지. 야야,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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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드로이데카. 드로이데카 대박이라니까, 얘네가. 자, 이제 비올더만 사면 되는데 어디 팔지? 여기서 팔았으면 좋겠네요. 제발. 아, 안 팔잖아. 젠장. 어디서 팔지? 큰일 났네. <laughs> 어디서 파냐? 여기가 아니었나? 아, 이게 아닌데. 지도요? 지도 하나 먹었잖아, 아까. 지도를 먹었으면 좋겠지만 저기는 조금 이제 자리를 지키는 애라 여기서 파는지 안 파는지 확인만. 아이씨, 여기 안 파네. 그럼 어디서 파는 거야? 아, 엿됐다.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 자, 이제 이 정도는 제가 싸울 수 있을 거예요. 해봅시다. 자, 싸워보자. 싸워보자. 녹색 도마뱀? 아, 이거요? 심판이 아니라 저의 애완동물이에요. 네. 네, <laughs> 심판이 아니고 애완동물이에요. 애완동물. 자, 버프 걸고, 강타 때리고. 이동력 하나는 왔다지, 얘가.
잠들었다. 좋아. 개 같은 거 진짜 빠르네. 씨. 펑! 빡! 끌어내서 때리고, 이번엔 얘한테 걸고. 연피씨님 어서오세요. 드로이드 체제로 바꿨어요. 제가 좋아하는 드로이드 체제. 제가 원래 이 게임에서 가장 좋아하는 체제예요. 드로이드 체제가. 중반에 가장 좋아하는 체제가 드로이드 체제입니다. 자, 여기서 찡! 아, 뭐야. 아, 언데드만 되는 거였나 이거? 아, 바보짓 했다. 언데드만 되는 거였나봐. 아이씨, 언데드만 <laughs> 되는 거였나봐. 아, 내가 미치겠네 진짜. 씨. 아니 이게 뭐야. 바보짓도 이런 바보짓이 없네. 아이고. 아, 진짜 저런 바보짓을 하다니 이거는 할 말이 없다. 너무 바보 같은 플레이였어. 지금 beholder가 하나 죽었나요 우리? 드로이데카 가드 하나 죽었고, beholder는 안 죽었나? Beholder는 안 죽었어? 자, 그리핀 끌어당겨서 때리고. Beholder는 안 죽었네요. Beholder 안 죽었고 다행이다. 아이고 아이고. 잡고 짱짱맨 잠들었고. 좋아.
마카님 어서오세요. 지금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죽었어. 잠깐만. 이러면 내 계획에 차질이. 찢어놓고, 자, 수리, 풀로 수리해주고요. 지들끼리 싸움 붙이기. 날라가서 잡아 당겨서 때려주고. 이블 비홀더 어디서 샀는지 지금 기억을 못해가지고 더 사야 되는데 지금 못 사러 가고 있어요. 큰일 났어 지금. 우스갯소리가 아니야 지금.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 구입처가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AS를 못 받고 있다니까. 지금 아주 돌아버리겠다니까. 자, 날아가서 저거 먹고 끝내겠습니다. 자, 먹고 끝내면 돼요. 빵. 잠들어라. 그렇지, 잠들었어. 자, 먹고 이제 끝내면 돼. 끝. 좋아. 이 섬에서 첫 전투를 이겼습니다. 탐색? 아, 탐색? 탐색이 좋긴 해요. 왜냐하면 돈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탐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선택을 후회하게 된다. 는 아니겠지? 자, 지금 이 풀리자마자 냅다 치워야 되겠다. 예, 여기서 못 팔지? 잠깐만, 파는 거, 파는 거. 아이씨, 아니네. 아이씨. 야. 어씨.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예, 거기는 beholder만 팔고 evil beholder를 안 팔아요. 지금 evil beholder 파는 곳을 까먹었어. 좀 전에 샀는데 아마 이 섬이 아닐까. 도둑소굴이 아니거든요. 예, 도둑소굴인 줄 알았어요, 저도. 아니, 도둑소굴인 줄 알았는 게 아니라 도둑소굴에서는 제 게임에서는 beholder만 팔아요. 이게 좀 랜덤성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도 아니고. 나 큰일났다. 이거 어떻게 하지? 아우, shit. 아우, shit. 네, evil beholder는 랜덤이에요. Beholder는 고정인데 evil beholder는 랜덤이지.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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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fuck. 젠장. Wow. Please. 아, Evil beholder를 이 섬에서 파는 걸로 아마도 이 섬에서 팔지 않을까? 일단 섬 자체도 센 섬이고. 지도다. 아, 뭐야? 숨어 있었어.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안 보이는데 숨었냐? 얘를 끌어내리면은 어떻게? 야야야, 아씨. 너무 위험하다. 예. 지도를 얻을 수는 있는데 너무 위험하네. 어떻게 한번 안 되니까. 야야야, 나한테 관심 없니? Hey? Hey man? Oh shit. 예, 무리인 걸로. <laughs> 너무, 너무 힘들다. 아, 안 되겠다. 너무 힘들고요. 빨리 튀어. 얘가 파나? 설마? 아! 아니고요. 아까 저렇게 위험한 과정을 통해서 산 기억은 없다. 그러니까 아닐 거야. 아, evil beholder 파는 데만 찾으면 되는데. 거기만 찾으면 일사천리인데 지금. 여긴가? 여기네. 아, 씨. 아, 진짜. 여기다, 여기다. 네. 기억났어. 여기 확실해. 여기가 확실해. 유령을 피하게, 예, 유령을 지나가게 해놓고, 짠, 농부를 파는 걸로. 네, 됐습니다. 아씨, 아, 너 어디서 파는 거야? 야, 이거 어디서 팔아? 나 미치겠네. 아, 쉣. 아, 야, 이불비올도 어디서 파냐고. 아, 나 미치겠네. 스칼렛 윈드인가? 지하? 제가 지하에서 샀어요, 아까? 이 전함이 뭐예요? 이 전함이 뭐지? 워메, 워메, 잠깐만. 싸워, 싸워. 나 쎄. 어쌔신이 있네. 아, 또 어쌔신이야. 지겨운 자식. 어쌔신을 끌어들여서 패는 거는 미친 짓이고. 볼로섬? 볼로섬 지하에서 파나요? 그래? 오케이. Amazing. 좋아. 아, shit. 죽어! 그렇지. 죽었고, 예, 좀 화력이 떨어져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이고, 씨. 너무, 너무 부담스럽게 가까이 온다, 너.
에이, 무손실 플레이 하고 있어서 지금. 네, 무손실 플레이 하고 있어가지고. Oh shit. Not this is getting serious. 아, 씨. 아니, 그렇긴 하죠. 근데 지금 무손실 플레이 하고 있어가지고 죽으면 안 되니까. 베테랑 해적이 피가 40이라서 좀 부담스럽지, 쓰기가. 얘가 두 칸 때리지. 두 칸 건너서 때리지. 얘가 피해야겠다, 자리를. 아, shit. 아, shit. 네, Paladin 파는 데가 없어. 못 찾았어. You go there. 죽어라. 제발 좀. 잠도 안 드네. 아, 예. 튼튼한 우리 드루이데카. Shit. 15마리를 죽인다고? 그것도 괜찮겠는데. 자라. 그렇지. 잠들었죠? 여기서는 buff 걸어주고. 아, 탐색 비용이 너무 늘었어. 아, 큰일났다. 삽질한 것 같은데? 탐색 비용이 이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 사고. 오케이, 잡았고. 아, 그래요? 시작섬에 10마리를 팔았어? 대박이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지? 네, 놀랍습니다. 죽고.
아, 부족하잖아. 아이씨. 자. 아, 젠장. 거기가 무슨. 아, 예, 예, 맞아요. 아주 조금 팔죠, 조금. 안 돼! 죽지 마! 아이, 죽었잖아. 야, 이 보물상자. 아이, 내 보물상자. <laughs> 아이고. 내 보물상자. 에라. 마나삼. 아, 이 섬 지하에 있었다고 하셨죠? 아까. 이 섬에 지하가 있어, 근데? I don't know. 아이씨. 이 섬에 지하가 없을 텐데. 아까 어떤 분이 이 섬 지하에서 그 파는 거 보셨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섬에 지하가 있냐고. 그게 문제지. 이 섬에서 내가 지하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섬이 아니었나? 그럼? 볼로섬 얘기하시는 건가? 볼로섬? 일단 출발섬은 아니니까, 시작섬은 아니니까 볼로섬이겠죠. 예, 볼로섬일 텐데. 볼로섬일 텐데 또 거기를 가야 된단 말인가. 아까 이 길로 갈 필요 없잖아. 저쪽 길로 돌아서 이쪽 길로 오는 게 훨씬 편한데 나 왜 계속 이 길로 오지? 씨. 가자. 이 안에서 팔진 않을 거잖아. 아, 이 안에서 팔진 않을 거란 말이야. 여기요? 저도 이 섬인 것 같긴 해요. 이 섬에서 팔았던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상점이 어딨냐는 거지, 그 상점이. 이 안에 상점이 없었을 텐데. 이 안에 상점이 없던 걸로 제가. Oh shit. Oh shit. Holy. Damn it. 좆됐다. 안 돼! 아! 아. 구라님 어서오세요. 아이, 이게 아니야.
여기 아, 맞다. 생각났다. 찾았어요, 찾았어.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네, 여기입니다. 야, 진짜 이거 살라고 내가 개고생했네, 개고생. 진짜. 아, 레벨업 좀 해야 이게 분노 늘릴 수가 있는데. 어어? 미친. 잠깐만, 이거. 야, 야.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섬에 있다는 거 기억하신 것만으로도 대단한데요. 네. 나는 아까 그 섬인 줄 알고. 아니, 까먹을 수도 있지. 왜 그래? <laughs> 아, 이거 까먹을 수도 있잖아. 사람이 그렇게 까먹고 사는 거지. 오케이. 야, 이제 빵빵해. 빵빵해. 좋아. 빵빵, 빵빵. 대박 났어. 다 죽이자. 싹 다 죽이자. 얘 약함 나오지, 그지? 죽이자. 야, 죽어 이놈아. 어쌔신.